자, 안녕하세요. 테르입니다. 가디언 테일즈 정말 재밌게 잘 하고 있는데, 가디언 테일즈 PVP 컨텐츠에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잠깐 체험해보면서 해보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. 아이고, 잠깐 뒤로 가서 아레나 컨텐츠에는 콜로세움이랑 그냥 아레나 있는데, 쉽게 말해서 여기 콜로세움은 자동 전투고 아레나는 수동 전투라고 합니다. 일단 콜로세움 먼저 해보고 그 다음 아레나 보여드릴게요. 콜로세움은 이게 한 두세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깃발이 충전이 되고요. 그냥 딱 상대를 봐서 내가 이길 것 같은 상대를 지목해가지고 자동 전투 누르면 돼요. 여기 제 공격력과 제 전투력인데, 비교해봐서 이분은 좀 간당간당하고 이분은 좀 이길 것 같아. 그럼 이렇게 가면 됩니다. 별거 없어요. 하루에 한 깃발이 한 대여섯 개 충전되는 것 같은데 잘 보시고 깃발이 충전되면은 이렇게 자동 전투 눌러주시면 돼요. 1배속도 있고 2배속도 있는데 어차피 자동 전투니까 그냥 2배속 하시면 되고, 속성도 있고 내가 잘 육성한 캐릭터들을 편성하는 것도 중요하고, 이게 곧 보여드리겠지만 진영도 좀 중요해가지고 이런저런 진영을 좀 왔다 갔다 해보면서 전략적으로 편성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우선 이게 아마 기본 진영 같은데 그냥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방어 파티도 편성할 수 있고 공격 파티도 편성할 수 있고 영웅 강화도 할 수 있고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콜로세움을 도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저희 보상인데, 제가 지금 실버 구간인데 한 골드 정도만 돼도 주간 보상을 한 1500 정도 굉장히 재물 많이 주죠. 물론 내가 열심히 하겠다 해서 탑 안에 들면 한 3500잼 이렇게 주는데, 여기까지 가는 건 사실 이렇게 너무 굉장히 하드한 일인 것 같고, 적당히 목표를 한 플래티넘이나 다이아 정도로 노리시면은 주간 보상을 한 1500에서 2000개 정도를 꼬박꼬박 챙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부담되진 않으니까 콜로세움은 이렇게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소진될 때까지 한번 돌려볼게요. 전투 시작하고요. 콜로세움은 챕터 3 깨면은 나오고, 이따 보여드릴 아레나는 챕터 4 깨면 나옵니다. 저도 이게 콜로세움은 자주 돌려봤는데 아레나는 입장 시간이 좀 제한이 돼 있어서 저도 많이는 안 해봤어요. 한번 아레나는 저도 처음 도전하는 건데 아레나 이따 한번 체험해보고, 지금은 콜로세움 깃발을 다 녹여봅시다. 부지런히 녹여야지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까.
아래 분들이 조금 세고 위에 분들이 좀 약해요. 이거 제가 생각하기에 위에 분들은 AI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좀 들고, 네, 잘은 모르겠지만 일단 갑시다. 네, 안녕하세요. 에픽세븐은 제가 좀 접은 지 오래돼가지고 저는 가디언 테일즈를 한동안 좀 하겠습니다. 가디언 테일즈 재밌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부담 없어요. 콜로세움은 자동 전투로 진행되고 빨리빨리 진행돼서, 네, 에픽세븐이랑 좋았는데 지금은 가디언 테일즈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콜로세움 잠깐 한번 보여드렸고, 전투 기록도 있고 재화를 모아서 상점에서 좀 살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상점에서 각종 장비들을 살 수 있고 코스튬도 살 수 있긴 한데 이거는 나중에 필요하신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아레나로 한번 가봅시다. 아레나도 이게 입장 시간이 제한이 돼 있어요. 하루에 8시부터 10시까지. 그래서 매 순간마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시간을 잘 맞춰서 오셔야 돼요. 그리고 파티도 이렇게 제가 잘 키운 영웅 위주로 편성을 해 주셔야 되고요. 한번 가볼게요. 저는 소희, 레이첼, 티니아 이렇게 3명을 주력으로 키우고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. 입장권은 총 5개를 주네요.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실시간 전투라서, 수동 전투고, 그래서 아마 컨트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만났고요. 오, 예, 너무, 너무, 너무 세네요. 나 도망가야지. 잠깐만. 뭐 한 거야 나 지금. 여기 타니아 너무 센 거 아니에요? 야, 타니아 너무 세요? 아니면은 제가 소희를 컨트롤 잘 못하나 봐요. 계속 가볼게요. 어이구. 야, 이 타니아가 세네. 티니아가. 오케이. 일단 내가 체력이 많으니까. 네. 버티고. 티니아가 세네. 야, 잠깐만, 잠깐만. 너 너무 달려오지 마. 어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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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자, 도망가요. 네, 체력이 제가 많아가지고 세 번째 판인데 재밌네요. 아레나. 네, 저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네. 일단 도망. 뭐야? 네, 저 친구의 스킬을 몰라요. 야, 이거 티니아가 다 이기네. 이거 티니아 게임이네요. 나머지 친구들은 제 컨트롤 잘 못해서 그런지 별로 도움이 안 된 것 같고, 얘가 세네. 아, 리세계. 예, 리세계 필요하시면은 사셔도 되겠죠. 일단은 순서를 티니아로 바꿔봅시다. 자, 이거 순서 편성을 어떻게 하는 거지? 어허, 이거 순서 편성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드래그도 안 되고 잘 모르겠네요. 그냥 해봅시다. 아, 이 아이디가 에픽이세요. 야, 티니아 나왔어. 얘 너무 너무 빡세. 뭐야? 얼마 맞지도 않았는데 죽었어요? 야, 너무 아픈 거 아니야? 야, 이씨. 티니아 너무 세. 야, 얘 컨트롤하는 이런 게 있구나. 좋아요. 야, 이거 티니아 게임이네.
어딨어? 에이, 정말 이거 티니아 게임이네요. 에이, 안녕하세요. 이거 아레나가 뭐 제가 컨트롤을 잘 못하는 걸 수도 있지만 티니아가 너무 좋다. 뭐 저는 뭐 그 뭐냐 아르마다 뭐 이런 거 들고 있는 친구를 못 써봤는데 일단 얘가 너무 좋고 이 친구들은 제가 조금 컨트롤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계속 가봅시다. 아, 예, 속성에서 밀렸어요. 저는 수속성이었고 상대는 지속성이어가지고 얘는 뭐 화염방사기인데 약간 화염방사기? 어휴, 막 공격하러 온다. 도망가야지. 같이 화염방사기. 어휴, 아파 아파. 야, 특수기가 좋네. 소위 얘 골드 패스로 뭐 좀 주죠. 기사 기사. 도망가 도망가. 난 특수기를 쓸 거야.
시간 끌려는 것 같은데? 일단은 티니아. 야, 이거 근데 티니아가 너무 사기야.
있을 수 없어.
야, 이거 데미지도 세고. 일단 아레나는 요런 게임이었어요. 재미는 있는데, 티니아 벨붕이 좀 심하네요. 두 번 남았네요. 이거, 저는 콜로세움이 조금 더 편한 것 같고, 이 재미는 있는데 하루에 고정된 시간에 이렇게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다섯 판에 한 15분에서 20분 걸리는 것 같은데 이게 좀 빡세다. 아이고, 티니아, 일단 티니아 체력을 좀 깎아놓고, 붙어서 찜질을 좀 해주고, 다음에 회피, 찜질. 소희도 이제 대략 좀 알겠어요, 어떻게 쓰는지. 잠깐만. 쫓아와. 왜 쫓아와? 뭐야, 얘 무서워. 아, 예. 그 유명한 마리나. 난 도망다녀요. 어이구. 얘 근접 범위가 너무 세.
야, 마리아 너무 센 거 아니야? 그래도 속성상 내가 이겨요. 지네. 하하, 마리나가 세긴 세구나. 컨트롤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가 아레나 경험이 없었어요. 일단은 재미는 있는데 좀 뭐랄까 좀 지친다. 하루에 5판 좀 많은 것 같아. 한 3판 정도가 깔끔하고 재밌는 것 같고, 5판 이거 집중해서 하기가, 야이씨, 너무 세. 자, 일단은 대진표를 봐서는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근데 티니아가 너무 좋다. 마리나랑 티니아가 내가 뭘 쓸진 알지? 자, 이렇게 해서 아레나를 좀 해봤는데 티니아가 진짜 좋아요. 티니아가 진짜 좋은 것 같고, 소이도 좀 쓸만한 것 같고, 얘는 좀 별로고요. 해적. 그리고 마리나인가 마리안가 걔가 좋네.
자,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아레나 체험은 좀 마쳤고, 잠깐만, 하루에 5개가 아니네. 이거 계속 할 수 있네요. <laughs> 계속 할 수 있는데 이거 아레나 점수가 높을수록 보상이 크긴 한 것 같은데, 야, 좀 빡세다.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, 아, 그리고 많았네. 예, 계속 입장을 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한두 판 정도는 더 해볼게요. 아유, 일단은 여기서 마칠게요. 이거 피로감이 너무 심해요. 차라리 한 곳 어디 주차를 좀 해놓고 멈춰야겠다. 아라벨? 속성상 내가 이기죠. 속성상은 이기는데 아라벨이 너무 세다 또 이것도. 예, 걸카페건은 제가 안 해요. 잠깐만. 예, 속성상 제가 너무 불리해요. 하하, 마지막에 또 말이 나네. 아, 좀 빡세요. 도망치면서 스킬 쓰고 백샷이나 날려야겠다. 이렇게. 네, 감사합니다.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